안녕하세요. 나사용법을 들은 학생입니다. 제가 이 수업을 듣기로 마음먹은 결정적인 이유가 이 수업을 듣고 나면 나 자신에 대해서 헷갈리는 것이 없게 된다라는 문장 때문이었어요. 그리고 나에 대한 깊은 이해를 통해 나의 강점을 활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기도 했고요. 수업을 들으면 이렇게 책 한 권이 나오는데 이게 전부 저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 찬 내용이거든요. 이런 것도 너무 재미있었고 보시면 필기가 엄청 많이 돼 있어요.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 만큼 얻어가는 게 많은 수업이었고 나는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 사람인지, 나에게 맞는 공부법이나 진로, 인간관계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배웠고 제일 좋았던 점은 저의 강점이랑 약점, 그리고 그 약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성숙해져야 되는지를 배우는 게 제일 좋았어요. 같이 교육을 들었던 분들 공통적으로 했던 말이 나중에 결혼할 사람이 생기면 이 나사용법을 꼭 듣게 해야겠다 하면서 우스갯소리로 했었는데 정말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확하고 얻어가는 것들이 많았어요. 사람들은 모두 자기의 프레임 안에 갇혀서 자기 중심적인 사고를 한다는 걸 알았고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도 그럴 거라는 걸 알게 되니까 상대방을 대할 때 그런 부분들이 눈에 보여서 좀 더 이해하는 폭이 넓어졌어요. 누군가랑 갈등이 생기더라도 좀 용기를 가지고 성숙한 대화를 통해서 풀어나가거나 아니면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수용을 하거나 혹은 그런 나쁜 것들을 좀 회피하거나 이런 선택지가 생겼다는 게 마음을 굉장히 편하게 해주고 예전처럼 감정적으로 반응하는 일이 많이 줄었어요. 당연히 한 번에 바뀔 수는 없겠지만 이런 내용들을 배웠으니까 앞으로 살아가면서 계속 이거에 기반을 두고서 조금씩 조금씩 좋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심리나 자기 이해 이런 것들에 좀 목말라 있었는데 이번 교육을 통해서 그런 갈등들이 많이 해소가 돼서 저는 제 친한 친구들이나 자기 이해 프로그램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계시다면 이 교육을 추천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수업 시간에 하나라도 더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고 어떤 질문에도 우문현답을 해주신 이주아 선생님께도 굉장히 감사드립니다. 그럼 나사용법에 대한 후기를 이만 마칠게요.